어, 네 사람 모여. 네 사람.
청량리, 청량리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올 때마다 백화점 어디로 가는지 까먹음. 숨겨놨네. 어딨지? 내일은 들어오나요? 내일 들어오냐고. 그리고요, 그 플레이브 빼빼로 내일도 물류 들어오나요?
내일 빼빼로 물류 들어와? 몰라요, 아직. 아직.
아직 모르는. 아, 정말요?
저희 따로 지금 회사 내리면 돼요.
아, 그리고 등, 네. 등신대 있다고 하던데, 청량리점에 등신대 있다고 하던데.
저희가 그럼 담당자님한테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가공 담당님 통신하세요.
등신대 여기 아래쪽에 있어요.
아래쪽에요?
빼빼로 행사 내일도 하나요?
이 차 물량 언제 들어올지는 아직 공유된 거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있었구나.
아, 제발 밤비 있어라. 밤비 스페셜 포카 나와라.
어, 몇 장씩 들어?
두 장씩 들어있어.
자, 짜자잔.
아, 밤비다! 아, 밤비 나왔다!
기다려. 자,
얘네 뭘 좀 안 뒤집어놨네.
짜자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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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드볼이다. 오! 오!
짜자잔.
아, 드볼. 드볼 했다. 밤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밤비네? 또 밤비네? <laughs> 밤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맞다. 홍대 이거 있었지. 아, 진짜 까먹고 있었어요. 색깔도 다, 다섯 개야. 안 들고 왔어. 그니까요. 진짜 까먹고 있었어요, 저. 얘는 밤비요. 얘, 예명이 밤비고 본명은 봉구.
당황했겠지, 공감도 이게 이렇게
그쵸. 핑크 도끼오비.
왼쪽 손등에 도장 하나만 찍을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 원짜리 바보. 예준 이게 뭐야? 이게 뭐야?